지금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아직 홈페이지를 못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를 지금 제목만 먼저 읽어드리면은 정말 창피해서 못 살겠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꼭 심판받아라. 해수부 반대, 해수부 이전 반대, 반대라고요? 국민의힘 의원들 어떻게 부산을 이렇게 망칠 수 있습니까? 선물을 준다는데 싫다는 국민의힘 부산 시민들 뭐하세요? 해수부 이전 반대한 의원은 사퇴하세요. 밥값도 못하는 사람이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비판이 엄청 나왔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해운대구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은 단 한 명도 이 해수부 이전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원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결의안 내용과 또 우리가 원하는 또 산업은행 이전에 대한 걸 먼저 같이 하든지 안 그러면 동시에 하든지. 그래서 다시 말해서 우리 국민의원들은 반대하는 의원 아무도 없습니다. 당연히 해양수산부 이동하는 거 당연히 좋아하죠. 누가 반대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국민이 이재명이 재판받으라는 거는 다 국민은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60% 이상이 이재명이 대통령이 재판받기를 원하고 있지만 지금 법률상 이렇게 못하는 게 또 제가 또 지역의 국민의힘 구의원으로서는 해야 될 말 전달할 사항이었다 싶어서 전달을 해드린 것밖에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잘 되길 바라죠. 또 해양수산부가 우리 해운대구에 또 이전하면 상당히 좋은 거는 모든 해운대 국민은 반길 일입니다. 거기서 반대하는 구의원이라든지 주민도 없지 않습니까?
이런 구민, 시민들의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반대를 한다. 그래서 이거를 해양수산부 오는 거를 우리가 거부를 한다. 이런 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말씀드린 해양수산부 이전 적극 환영합니다. 다만 산업 이전을 해놓고 나서 전 정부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걸 같이 동시에 하면 참 좋겠다 라는 게 저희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의 입장을 좀 대변해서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부산 시민 입장에서는 오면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좋은 거죠. 예. 큰 건물이나 또 인원이 많이 오면 얼마나 좋아요. 참 좋은 거죠. 예. 반대하는 그런 사람은 언젠가는 또 후회할 날이 와요.
해양수산부 이전 우리 부산 발전을 위해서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큰 정부 기관이 들어오면은 좀 상업적으로 또 많은 도움이 안 되겠어요?
산업은행이 먼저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이 먼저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의논을 하고서 그 다음에 해수부 이전을 논의하자라는 이유로 부결을 시켰대요.
예. 아니요, 저는 재판 이거는 별 그가 없는 것 같고요. 우선은 뭐 해수부가 됐건 또 우리 다른 중앙부처가.